뭐 전에도, 우리가 가게에 들어가기 전에도 display window,
옷, 간판, 출입구,
간판, 그리고 출입구가 모두 표현하는데 뭘 표현해?
상점,
가게 이미지를 표현하죠. 그리고 뭐 하기 시작하는 거야?
사람을 이야기,
사람을 뭐하게 만드는 거야? 생각하게 만드는 거죠. 뭐하게 만들어?
소비자처럼
소비자처럼 생각하게 만드는 거죠. 맞아요? 아, window에서, 여기에서 이 사람은 제안하죠. 뭘 제안하냐면, 만약 눈이 영혼의 창이라면, 그렇다면 가게의 window는 드러내는데 뭘 드러내는 거야?
가게,
가게의 영혼을 드러내는 거죠.
상점의 영혼,
그치? 뭐 하려고 할 때, turn, 보행자를 향하도록 할 때, 소비자로 바꾸려고 시도하고 노력할 때, window가 만드는데 뭘 만드는 거야?
보행자, 시각적
시각적인 진술을 만드는 거지. 뭐에 대한?
상점
상점에 대한, 그리고 그 고객의 특성에 대한 시각적 진술을 만들어주는 거죠.
특성,
아, window는 뭐냐면, preview.
미리
미리 보는 것인데, 뭘 미리 보는 거야?
내부를
내부의 attraction, 매력이, S부터 매력적인 것들을 미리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그들은 만들어졌는데 뭐로 만들었어? 눈을 사로잡도록 만들어졌죠. 그리고 결국에 고객들의 나머지를 사로잡도록 만들어진 거죠.
나머지
근데 창문의 윗부분은 남겨질 수 있죠. 어떻게 남겨질 수 있어?
깨끗
깨끗하게 남겨질 수 있죠. 뭐하기 위해?
잡기
잡기 위해, 뭘 잡기 위해? 가능한 한 많은 빛을 하늘로부터 잡기 위해서, 포착하기 위해서 위는 깨끗하게 남겨놓은 거죠. 햇빛이 많이 들어오게. 그러나 낮은 밑에 부분은 네, 가려질 수 있죠.
낮은
뭘 가릴 수 있어? 커튼이나 다른 네, 층으로 가려질 수 있지.
등으로 층으로
뭘 피하기 위해?
직접적인
직접적으로 보는 걸 피하기 위해. 뭐로부터? 외부로부터 안을 보는 걸 피하기 위해서 밑에는 가려질 수 있다는 얘기죠. 그들은 이용하는데 뭘 이용하는 거야? 네, 어떤 것? 현재 있고 그리고 trendy한, 미국의 문화에서 trendy한 것을 이용하는 거죠.
현재를
그리고 그들은 어필하는데 뭐에 어필해? 우리의 소망에 어필하죠. 근데 어떤 소망?
깊고.
깊고 그리고 얕은 소망에 어필하는 거죠. 뒤에 가서 또 왜 이러니 또. 자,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상점의 진열장 역할, 진열창은 상점의 이미지를 표현하고 소비자처럼 사고하도록 한다. 가게 진열장은 상점의 표현이 아까 나왔고, 상점 고객의 특성에 대해 시각적 진술, 고객을 사로잡도록 설계, 유행을 이용, 욕망의 호소. 다시 마지막으로 다시 해볼게. 이 문장을 유의하게. 네, 여기는 괜찮니? 괜찮지? 네. 그들이 이용하는 뭐 이용하는 거야? 현재 있는 그리고 trendy한 것을 이용하는 거죠. 미국 문화에서. 그리고 그것을 호소하는데 우리의 소망에 호소하죠. 깊은 소망과 그리고 얕은 소망 둘 다 별거 없구나. 네.